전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해설 이명철 위원이 맡아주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리버풀과 첼시의 맞대결입니다.
네, 오늘 경기도 역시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 그야말로 철벽이네요. 이걸 막아냅니다. 무시무시한 선방입니다. 살라가 찼어요. 자, 위기를 모면하는군요. 여기선 이렇게 확실한 볼 처리가 필요한데요. 아, 이런 게 바로 멋진 골키핑이죠. 아, 넘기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니코 윌리엄스, 아르나우 마르티네스. 아, 좋은 패스예요. 오, 과감하게 태클로 저지했어요. 개인 능력으로 기회를 만듭니다. 파머, 좋은 타이밍에 골문을 지켜냈네요. 아, 골키퍼가 버티면서 잡아냅니다. 우도기, 도미닉 소보슬러이, 리버풀 공격을 전개합니다. 잘 뺐어요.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지금 리버풀로서는 상당히 아쉽겠는데요. 상대 골키퍼의 선방이 나오면서 이른 시간부터 리드를 잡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아주 수준 높은 태클인데요. 자, 다르윈 누네스. 동료들이 머리를 감싸주네요. 위협적인 슈팅, 하지만 벗어납니다. 밀로시 케르케스, 니콜라 잭슨, 모이세스 카이세도, 프랭키 더용, 태클로 공 따냅니다. 자, 동료 선수를 힐끗 봤어요. 상대 선수에게 슈팅이 막힙니다.
더용, 니콜라 잭슨, 니코 윌리엄스. 공격을 무산시킵니다. 도미니크 소보슬러이, 누네스. 공만 잘 건드렸습니다. 아, 집중력 좋은데요. 마르티네스, 크리스토페르 은쿤쿠. 템포를 조절하면서 상대 수비의 빈틈을 찾습니다. 은쿤쿠인데요. 여기서 잘 잘랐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모하메드 살라, 니코 윌리엄스, 크리스토페르 은쿤쿠. 은쿤쿠의 컨트롤 미스가 나옵니다. 디아스, 아르나우 마르티네스, 은쿤쿠. 정말 깔끔한 태클이네요. 이건 하자가 전혀 없는 수비입니다. 모하메드 살라, 우도기, 태클로 저지합니다. 아, 지금 다른 경기에서 페널티킥이 선언됐다는 소식이 있어요. 자, 어떻게 됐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웨스트햄의 페널티킥이 선언됐는데요. 키퍼를 완전히 속이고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눈앞에 누네스! 크로스바 맞고 흘러나옵니다. 더용이 이걸 막았습니다. 아, 골문까지 멀지 않은데요. 또 한 번 막아내네요. 대단합니다.
아, 방금 상황은 정말 아쉬운데요. 지금 리버풀에 앞서갈 수 있었는데 골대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반칙 아니죠? 아, 좋은 태클입니다. 루이스 디아스. 자, 노련하게 풀어갑니다. 차단합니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첼시 스로인이 되겠습니다. 가운데로 찌를까요? 뽑아줍니다. 손 맞고 골대 맞고 튕겨나옵니다. 자, 이렇게 안필드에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입니다. 0대 0의 균형이 후반전에는 깨지게 될지 또 한번 45분 동안 싸워보겠습니다. 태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기회입니다. 역습 갈 수 있습니다. 누니에스 찼어요. 자, 위기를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골대도 한복합니다. 아, 동료 선수들 볼을 좀 더 빨리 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누니에스. 자, 슛! 강력한 슈팅 너무 세게 때렸습니다. 빗나갑니다. 마르티네스, 모이세스 카이세도, 아르나우 마르티네스. 드리블 좋습니다. 전진합니다. 달려 들어갑니다. 아, 여기서 깃발이 올라갑니다. 옵사이드입니다.
패스와 침투 타이밍 다 좋았는데 간발의 차로 앞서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아쉽겠는데요.
자, 디아스. 리버풀의 코너킥입니다. 자, 경기의 균형을 깰 수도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네, 리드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죠. 팬들은 이런 기회를 기다려왔거든요.
아, 위험해요. 가로챕니다. 아, 강한 슈팅이었는데요. 지금 세밀함이 부족했습니다.
그렇죠. 지금 0점 저주를 좀 하고 있다고 봐야겠는데 다음 슈팅은 좀 다르지 않을까 싶네요.
키퍼 집중해야죠. 이건 패스미스입니다. 살라. 경기 종료까지 30분이 남았습니다. 자, 공소유권을 유지합니다. 자, 어디부터 출발할까요? 기가 막힌 선방이네요. 골키퍼.
아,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리버풀이 나쁘지 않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선제 득점에 실패하고 있습니다.
네, 이대로 끝나면 많이 아쉽겠는데 일단 소유권을 가져와야겠죠.
밀로시 케르케스. 아, 이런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알렉시스 마칼리스테르. 마칼리스테르. 누녜스. 아놀드. 우도기. 인터셉트 끊어냅니다.
This is a message for Tyler Berry. That's Tyler Berry.
마르티네스.
Can you please make yourself known to the nearest steward? Thank you.
은쿤쿠. 자, 공 잡는 리버풀. 루이스 디아스. 자, 이 공간을 내주면 안 될 텐데요. 아, 좋은 역습 기회였습니다만 이게 무산되네요. 해결해야죠. 골! 이제서야 첫 골이 터졌습니다. 자, 이대로만 끌고 간다면 승리인데요. 분위기가 뜨거워집니다.
네, 지금 골 장면이 다시 나오는데요. 아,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고요. 골키퍼로서는 할 수 있는 게 지금 많지 않았던 장면입니다. 아, 감독도 환호합니다. 좋은 타이밍에 나온 골이었죠.
경기를 재개합니다. 경기 막판에 결국은 리드를 잡았는데요. 이대로 경기를 끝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도미니크 소보슬러이. 리버풀이 공격 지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만 이 팀의 전술이 역시 탄탄합니다. 전반부터 압박이 있습니다. 아르나우 마르티네스. 좋은 위치. 반칙 얻어냅니다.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얻어냅니다. 자, 리버풀이 선수를 바꿉니다.
자, 골키퍼가 포기하기 이르다는 걸 보여줍니다.
와, 상대 선수들도 거의 들어갔다 싶었을 텐데 골키퍼가 지금 마지막까지 막아냈어요.
길게 열었습니다. 아, 볼 처리가 미흡했어요. 실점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아, 이겨냈어요. 태클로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뒷공간 비었습니다. 역습 가야죠. 도미니크 소보슬러이, 루이스 디아스. 자, 소보슬러이 결정적인 슈팅 몸에 걸립니다. 자, 경기 종료까지 5분 남아있는데, 자, 추가 시간이 얼마나 주어질지는 모르겠네요. 카이세도 쐐기골 기회, 득점을 올립니다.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이제 두 골차 따라잡기 쉽지 않겠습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 1대1 상황이었거든요. 아, 여기서의 멋진 슈팅으로 골까지 만들었습니다.
아까의 반칙 소급해서 카드를 꺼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경기를 일단 그대로 진행시키긴 했는데 충분히 카드가 나올 만한 장면이었습니다.
두 골차로 벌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킥오프합니다. 누녜스. 지금의 공격 상황 그냥 안전하게 골키퍼가 막아내네요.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3 minutes of added time.
대기심이 추가 시간 3분을 알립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페데리코 키에사, 다르윈 누녜스. 아, 먼 거리에서 한번 때려봤는데 이건 어림없이 벗어납니다.
네, 수비가 붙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기습적으로 노려봤거든요. 아, 근데 결과가 좀 아쉽네요.
여기서 휘슬이 울립니다. 오늘 첼시의 승리로 경기가 끝납니다.
네, 공격 진영에서의 좋은 움직임이 나왔고요. 두 골차 승리 손쉽게 따냈습니다.